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그러면 땅에서 눈이 오냐? <laughs> 잘난 사람하고 있는데 애인 구해요. <laughs> 아, 여기가 어디냐면요, 장수식당이라고 그 제주 돼지 흑돼지만 전문적으로 그 취급하는 그런 식당입니다. 아, 겁나게 맛있고요. 여기 가면은 한라산이 있어. 한라산. 한라산이 뭔지, 뭔지 아시죠? 어, 한라산 술. 어, 쇠주가 한라산이요. 한라산이 두 가지 종류 있는데 하얀 병이 있고 새파란 병이 있고 두 가지 병이 있는데 겁나게 맛있어요. 근데 오늘 이런 날씨에는 기가 막혀요. 아따. 눈이 눈이 죽임이야. 눈이 눈이 눈이. 아, 골목길 접어 들 때에 아싸. 아, <laughs> 요런 날이 눈 오는 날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현우가 외로워 보여 죽겠네. 아유. <laughs> 자, 한번 한마디 한번 해봐봐, 우리 현우. 어. 눈 오는데 애인한테 한번 해봐.
애인한테요?
음, 그럼 누구한테? 세상의 애인한테. 세상의 애인이 다 여인이 다 애인 아니야?
사랑해. <laughs>
<laughs> 좋아 좋아. 애인 구합니다. 네. 담배도 안 피고요. 술도 안 먹어요. 예. <laughs>